저희 여기 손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이쪽도요.
이, 이사배 씨.
이쪽, 이쪽.
여기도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가운데 먼저 볼게요. 여기 한번 봐주세요. 네, 손하트 한번 해주세요. 손하트.
자, 몸 틀어서 왼쪽 한번 보실까요?
이사배 씨 볼코 갈까요? 볼코?
볼코 파트 뭐예요?
볼코 그냥 볼코.
아.
자, 오른쪽부터 왼쪽까지 쭉 볼게요.
네.
아, 저희 차 바로 이동해 주세요.
다 되셨을까요?
네.
감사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
이사배 끝났습니다. 이사배.